백일 타입 내부 보러 갈까요? 삼연동 중문을 무상으로 시공해드립니다. 욕실 복합 환풍기를 안방까지 총 두 대 무상 시공해드립니다. 대구 일 위 건설사인 서한에서 시행과 시공을 동시에 맡았으니 믿을 수 있겠죠? 침실 일 붙박이장과 에어컨을 무상 시공해드리고요. 주방 팬트리도 넓어서 수납하기 좋겠죠? 거실과 안방 에어컨을 무상 시공해드립니다. 발코니도 아주 넓어요. 드레스룸이 두 개나 있네요. 그럼 모델하우스에서 만나요.